예, 지금 운동하고 운동 오늘, 오늘 한 사십 분 했습니다. 아, 이제 오후에는 또 출근합니다. 저는 뭐 후가 이번에는 좀 짧게 하고 달리기를 합니다. 우리 제가 한 구 년 전에 사고 나가지고 병원에 한, 한 몇 달 있었거든요. 두 달 있고 한 육 개월 동안 뭐 회사 출근도 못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면서 달리 지금 한 몇 년 동안은 아 제대로 걷지도 못했어요. 뼈가 골절이 나가지고. 우리 아버지가 칠십칠 세 때 이제 산, 산행을 못했거든요. 무릎이 아파가지고 칠십육 세까지는 저하고 산행을 같이 했어요. 우리 아버지가 원래 팔십 너인데 이제 계단도 제대로 못 오릅니다. 칠십, 제가 요양병원에 그 있어 보니까 그거 보니까 뭐 칠십 대 중반, 여, 여자들 같으면 육십 대 후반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시더라고. 원래 한 칠십 후반쯤 되면 제대로 이렇게 걷고 하시는 분들 많이 없더라고 보니까. 그 요양병원에 우리 아버지가 그때 칠십구 세 하고, 우리 아버지 그때 칠십오 세였는데 지금 우리 아버지가 그 사람 칠십구 세하고 이제 걷는 거 수준이 조금 뭐 비슷할 정도가 그래 됐네요. 아, 칠십 후반부터는 하루하루가 틀립니다. 건강이. 오십 대는 다 건강합니다. 육십 대도 거진 다 건강해요. 뭐, 뭐 특별하지 않는 이상. 뭐 우리 친구는 오십 대 초반에 그 뭐 죽었지만 뭐 술 많이 먹어가지고 뭐, 뭐, 어, 옛날부터 젊었을 때 하더니만 한 오십 대 가더니만 고장 나더라고. 한 친구는 이십 대 때 뭐 죽기는 죽었는데 그것도 술 담배예요. 술 담배. 건강은 진짜 꾸준하게 뭐 이렇게 계속 해가지고 해야 되고, 저는 달리기가 제가 좋다 생각하고, 저는 하체가 좋거든요. 하체가 지금 보면 단단하고 좋습니다. 지금 허벅지도 그렇고. 한 운동화만 신고 지금 뭐 여행 갈 때도 가고 뛰고 뭐 그렇습니다. 그 뭐 운동화 여러 켤레 돌리지 않습니다. 제가 신고 있는 신발은 그 이백오십 그램이고 오늘 아침 기온은 어 이십사 도입니다. 좀 시원합니다. 아침에는 시원하고 낮에는 뭐 삼십사 도까지 여기도 올라가니까 도저히 운동하기에는 못 하겠더라고요. 아침에 뭐 한 지, 지금 여섯 시인데도 괜찮아요. 근데 좀 해가 뜨긴 떴네요. 저 앞에 보니까. 예, 그 여섯 시 전에 운동을 끝내야 됩니다. 그 이후까지 운동하는 것은 좀 무리입니다. 산을 지금 이틀 전에 탔잖아요. 아, 근육이 아직까지 허벅지 쪽에, 어제 엉덩이 쪽이 좀 근육통이 있었는데 오늘은 엉덩이 쪽에는 다 사라지고 허벅지 쪽에 근육통이 있어요. 그래야 내리막 내려갈 때는 <laughs> 좀 통증이 있습니다. 그 우리가 풀코스를 뛰든 하프를 뛰든 뭐 보면 뛰고 나서는 근육이 많이 손상돼 있거든요. 보통 뭐 풀은 원래 정석이 한 달 정도는 가벼운 운동하고 그러면서 스피드 훈련하면 안 돼요. 그런데 뭐 예전에 그거 무시하고 막 하잖아요. 생체학적으로. 하프 같은 경우에도 저 매주 한번 뛰어보니까 아, 이게 정강이 쪽이나 이쪽에 부상이 오더라고. 보니까 하프도 한, 한 보름? 십 일 정도는, 어느 정도, 일주일 정도는 좀 회복 조깅을 가져야 그게 정석입니다. 좀 무리예요. 보통 우리가 또 디데이 남가놓고 시합 뛰면은 한 삼 주? 삼 주 전에는 스피드 그 강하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끝내야 돼요. 조금 중간 강도에 있는 거를 그 정도로 하면은 크게 손상이 없는데 강하게 들어가잖아요. 실전 레이스를 하면 그 손상이 있어요. 예. 이 주 전에 하프 뛰는 것도 좀 무리입니다. 어, 한 삼 주, 하프는 삼 주, 풀코스는 한 사 주? 예, 정도. 경우에 따라 가지고는 뭐, 뭐 매주 뛰보니까 어떨 때는 잘 뛰지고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우리, 우리가 통상 이야기하기에는 하프는 이 주, 풀은, 풀은 사 주, 근데 한 삼 주 정도 해야 최상의 컨디션을 끌어올리겠더라고. 보니까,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아이고, 몸이 묵직합니다. 묵직해. 그래도 이렇게 회복적이 하면은 하루하루에 컨디션이 좋아집니다. 지금 까치 소리가 많이 우네요, 좀. 예. 스피드 훈련하면 회복주 쭉쭉 가지시고. 예, 우리가, 저는 조깅이 처음부터 몸이 지금은 근육통 있어가지고 그냥 처음부터 뭐 편한 속도로 끝내는데, 음, 보통 조깅은 뭐 예를 들어 한 오 분 페이스 시작해가지고 사 분 이내로 해가지고 지금, 지금입니다. 예전에는 더 빨리 탔어요. 뭐 한 사 분 십 초, 이십 초까지도 끌어올렸어요. 조깅 마지막에 이렇게 쫙 붙일 때는. 지금도, 지금은 내가 천 미터 한 삼 분 삼십 초 정도 뛰거든요. 그러니까 조깅 페이스는 사 분 안쪽까지 들어갑니다. 한 삼 분 오십 초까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사 분, 예, 마지막은 그렇게 좀 빨리, 빠른 조깅 할 때는. 예, 빠른 조깅 할 때는 막판에 최대한으로 거의, 어, 십 킬로미터에 준하는 속도까지는 끌어올려야 거기 훈련의 효과가 있습니다. 맨날 뭐 천천히 이렇게 그렇게 뛰는 거, 기량을 좀 높이고 싶다면은, 예, 그런 패턴을 하셔야 됩니다. 내일은 낮에 뛰어야 될 것 같네요. 오늘 또 저녁에 들어가면 내일은 낮에 뛰고, 아, 낮에는 뭐 지금 밖에는 못 뛰겠고, 헬스장 아니면은 저는 헬스장을 안 뛰기 때문에, 예, 지하에 들어가서 뜁니다. 그래도 지하에, 지하 주차장에 뛰면은 그래도 좀 시원해요. 우리는 대단지라 가지고 끝에서 끝까지 한, 한 바퀴 뛰면은 한 삼 분 걸려요. <laughs> 시간 잘 가기는 잘 가는데, 아, 그래도 일, 일단은 뭐 칠, 팔월 달은 그렇게 해야 되고, 칠월 달도 거의 다 갔고, 이제 팔월 달, 보통 한 팔월 중순 되면 좀 더위가 한풀 꺾이거든요. 그래 되면은 뭐 좀 시원한 낮에도 좀 그늘 있으면 거기 가서 좀 뛰시는 게 좋습니다. 예, 오늘도 건강히 보내세요.